여러분 안녕하세요. 붕어 낚시 이야기꾼 양삿갓티비 양삿갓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것은요, 전라남도 나주군 노안면에 있는 작은 연방죽입니다. 저는 명절 때가 되면 가끔 이곳에 와서 낚시를 즐겨 하곤 합니다. 일부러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옆에 제 처가가 있거든요. 처가에 들려서 장인 장모께 인사드리고 바로 낚시 시조회를 하는 그런 곳이랍니다. 이곳 연방죽은 말이죠, 우리 토종 붕어와 그 다음에가 가물치 두 종류가 서식을 하는데, 가끔 그 피라미라고 할까요? 피라미가 아니고 그 길쭉한 거 말이죠. 그 비린내 많이 나는 그런 어, 잡어도 어, 서식을 합니다. 유난히 보게 되면은 많은 것이 그 우렁이가 논밭이 옆이라 우렁이가 많이 서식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낚시 이야기로 재미를 드릴까 생각하다가 말이죠, 붕어 낚시를 하는 데 있어서 이 붕어라고 하는 말이 어떻게 생겨났을까 하고 생각해 봤습니다. 붕어. 우리가 낚시를 간다고 하게 되면 자연을 벗삼아서 말이죠, 준비하는 과정에서 마음이 어떻습니까? 싱숭생숭 오늘은 과연 어떠한 붕어와 조우를 할까 하고 기대감에 차 있으면서 낚싯대를 매만지고 찌도 고르고 찌도 맞추고 떡밥도 준비하고 말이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낚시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보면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붕 뜨게 되죠. 붕 말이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낚시를 가고자 하는데 마음이 찝찝하거나 마음이 차분하게 가라앉는 것보다 마음이 붕 떠 있는 그런 어, 과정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야, 오늘은 나가서 그래도 붕어다운 붕어 모습을 한 번쯤은 봐야 할 텐데 그런 기대감이 있죠. 그래서 마음이 붕 뜹니다. 그래서 첫 번째 글자가 붕자가 붙었습니다. 그 다음에 저처럼 이렇게 혼자서 나홀로 낚시를 하는 과정에서 낚싯대를 들이고 있다 보면 바로 입질이 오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참 많죠. 때로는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도 기다리고 그러다가 찌가 꾸물꾸물 하면서 움직일 때 여러분 마음속에서 나오는 소리는 어?
온다. 와, 이게 뭐지? 이게 뭘까? 과연 클까? 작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 작아도 좋다. 붕어만 나온다면 말이죠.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 어, 뭐, 찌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이럴 때 우리가 작은 숨과 함께 내뱉는 소리가 어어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말이죠, 붕어라고 하는 것은 붕 뜬 마음과 기대감이 합쳐진 어라는 말이 합쳐져서 붕어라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재미있으시죠? 그래서 붕어구나. 아, 양작가티비는 낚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즐거움을 주는구나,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참 고맙겠습니다. 우리 좋은 붕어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요령인데 아직은 낚시 시작한 지 약 한 시간 정도 되는데 아직 미동도 없습니다. 아마 조금 있으면 그런대로 쓸만한 그런 그 손맛을 주는 그런 붕어를 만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양작가티비 좋아, 구독 감사합니다.